방금까지 보셨던 게 제가 스타벅스에서 일한 마지막 3일입니다. 스타벅스에서 일하면서 제가 느낀 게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스타벅스에서 이름을 적잖아요, 컵에다가. 거기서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세상에 보다 보면. 예를 들어서 제 입장에선 아랍 이름, 중국 이름, 그리고 각종 나라에서 온 이름들은 제가 솔직히 스펠링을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그래서 되게 이상한 이름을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세계 각지 각국에는 각종 이름이 다 존재하고 스펠링도 다 달라요. 그래서 본인 이름을 막 잘못 적었을 때 표정이 막 똥 씹은 표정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보면 저희도 기분 나빠요. 근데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펠링 다르게 했는데, 아 죄송한데 제가 스펠링을 잘 몰라서 이렇게 적었다 이러면은 아 괜찮다, 거의 근접하다 이러면서 웃고 넘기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더 하나라도 더 잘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솔직히 스타벅스에 음악도 있고 사람들도 시끄럽고 뒤에는 막 믹서 돌아가고 있고 이러니까 사람들 이름이나 스펠링을 잘 알아듣기도 힘들 뿐더러 각 나라 사람들은 각자의 악센트가 있어서 스펠링조차도 못 알아들어요. 막 익숙하지 않고서야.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고, 두 번째로 아메리카노랑 콜드브류를 시키는 사람은 거의 99.9% 한국인이다. 진짜 한국인 분들은 아메리카노랑 콜드브류를 되게 많이 시키세요. 그거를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저랑 같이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느껴요. 아메리카노를 코리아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호주 스타벅스가 그렇게 좋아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아요. 이게 파트너 카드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이제 가려놓은 부분은 비밀번호인데 제가 혹시 까먹을까봐 한국어로 비밀번호를 옮겨 써놨어요. 다른 애들은 못 읽게. 아무튼 이렇게 바코드 형식으로 카드가 나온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전에는 원래 종이가 있었고요. 종이 카드 전에는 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번호로 말하고 그랬었어요. 네, 아무튼 스타벅스에서 일한 건 그렇고 이제 곧 결과에 따라서 곧 떠나게 될 겁니다. 내일 호스텔로 제가 가게 될 거예요. 제가 이 집을 아무리 길게 연장을 해봐도 내일까지밖에 안 되더라고요. 다른 친구가 들어오니까. 호스텔에서 하루를 자고 이제 이동을 시작하게 될 예정입니다. 근데 잘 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바이.